옛날 중국 전국시대 초나라의 소회율이라는 아주 무서운 재상이 있었습니다. 북방의 나라들은 그의 이름만 들어도 벌벌 떨었죠. 그런데 초나라 선왕은 궁금했습니다. 도대체 우리 재상이 뭐가 그렇게 무서운 거지? 어느 날 신하 강을이 왕에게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전하, 깊은 숲속에서 호랑이가 여우를 딱 잡았습니다. 호랑이가 입을 벌리려는 순간 여우가 갑자기 외쳤어요. 잠깐! 나 방금 하늘나라 황제님께 백수의 왕으로 임명받았어. 나를 먹으면 천벌 받아! 호랑이가 의심스러워하자 여우가 말했습니다. 믿기지 않으면 내 뒤를 따라와 봐. 모든 동물들이 나를 보고 도망갈 테니까. 그래서 여우가 앞장서고 호랑이가 뒤따라갔습니다. 정말로 만나는 동물마다 모두 도망가는 거예요. 도끼도 달아나고 사슴도 달아나고 심지어 곰까지도 도망갔습니다. 호랑이는 생각했죠. 와, 진짜 여우가 백수의 왕이구나. 하지만 사실은 어땠을까요? 동물들은 여우를 보고 도망간 게 아니라 여우 뒤에 있는 무서운 호랑이를 보고 도망간 거였습니다. 강을이 말을 마치자 선왕이 무릎을 쳤습니다. 아하! 그러니까 북방 나라들이 우리 재상을 무서워하는 것도 사실은 재상 뒤에 있는 우리 초나라의 강력한 군대를 두려워하는 거로굴. 이렇게 해서 호가호위, 즉 여우가 호랑이의 위세를 빌린다는 말이 생겨났습니다. 남의 권세를 빌려 위세를 부리는 사람을 뜻하는 교훈적인 사자성어가 되었답니다.